구체적인 건 뭐가 있을까요? 간장, 목기운이죠. 목기운인 간장, 심, 불기운인 심장, 인체의 엔진이죠. 목기운인 게요, 간이 인체의 그 어떤 병이나 낫고 할 때 그 간이 상하면은 이제 그 회복하기 힘들죠. 간과 신장이 중요한데 간이 인체를 그 자라게 해주는 목기운이고요. 심은 불기운이고요. 비장은 소화, 소화를 해가지고요. 그 영양분을 온몸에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비장 토기운이고요. 폐장은 고기육자 옆에 시장 시자죠. 시장이에요. 신선한 공기랑 탁한 공기를 교환하는 시장 역할을 합니다. 폐가 금기운입니다. 폐는요, 심장 옆에 붙어가지고 냉각 기능을 갖고 있어요. 불을 시원하게 해줘요. 그래서 심장에서 나간 피가 폐에 가가지고 시원해져서 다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이 폐기운, 그 다음에 신장, 신장. 예, 이렇게 이게 수기운입니다. 신장은 인체의 어떤 그런 물에 관련된 걸 맡고 있고요. 요 두 가지를 다 갖추고 있다. 그래서